우서희 행님이랑 문가비씨 소식을 어젯밤에 보고 잠이 확 깼으십니다. 왔다마 오질나게 깨는 구만요. 성인 남녀들이 불타는 밤을 보낸다는 건 자유니께요. 그건 두 분이서 알아서 하셨을 거고요. 아그 소식은 대체 뭔가요? 마행님이 결혼 안 하겠단 건 잘했다 봅니다. 요즘 까딱 잘못하면 도축당하는 세상인데 잠시 쪼까 만났던 사이 갖고 서류 도장 찍는 어리버리 짓은 안 해야죠. 암만 형님 나이도 이제 50이 넘으셨는디 그 정도 지각은 있지라요.
나는 머리가 모자르고 멍청해서 아까처럼 당신이 나한테 말하는 것도 아니고 김쌤한테 말하는 것도 아니고.
가비씨는 진짜 내게 온 새 생명 소중해서 낳은 거겠지요? 우성형 너무 사랑해서 주니어라도 보고 싶어서 출산한 거지요? 아그 갖고 뭐 어찌 팔자라도 고쳐불라고 임신 공격한 것은 아니지요? 출산은 두 분이 합의하셨지요? 암만 그랬겠지요. 근데 지가 애기 엄마람 공식적으로 애비 돼줄 놈 아니고 또 그놈이 유명인이라면 마 애비 정체를 꼭꼭 숨겼을 것 같아요. 마 아그는 계속 키워야 하고 돈도 많이 드니 애비가 돈 많으면 살살 긁어서 양육비 책임비 충분히 달라고 챙기는 한이 있어도 혹시라도 내 새끼 일도 상처받을 일은 안 만들 것 같소. 마 살아보니 사랑이 충분해도 이 독한 세상에 살아내는 게 솔찬히 힘들지 않소? 보니께 그놈이 정식으로 애비 돼줄 놈도 아니고 기껏해야 돈이나 좀 대줄 놈인디 무엇을 바라고 그래 내 아들이 그놈 자식이다 하고 세상 사람들 입방애에 오르내리게 한다요. 남들은 정우성 문가비 이야기로 떠들썩하지만 마 내 오지랖은 그 아그가 좀 많이 불쌍하여. 가는 대체 누구 의지로 태어났단가요?
만약 사과를 하려면 그쪽이 해야지. 나는 그쪽이 좋은데 그쪽은 내가 싫으니까 싫어서 미안하다고 그쪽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암튼 기왕 태어난 거 무조건 행복하게 해주시오. 요즘 아그들도 없는데 생명은 축복이지라. 아이고 우성이 형
이봐요, 아까
사과해요 나한테!
지응자 제대로 살아있는데 입증돼서 암턴 다행이요.